네, 안녕하세요. 일 인기업 아카데미의 장영광입니다. 아, 오늘은 어, 제가 칼럼으로 썼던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서 어, 영상으로 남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최근에 좀 일이 여러 가지 바빠지면서 어, 많이 그 칼럼을 못 남기고 유튜브도 못 썼는데 어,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어, 꾸준히 어, 제 선에서 도움을 드려서 일 인 기업을 시작하신 분들이나 또는 꾸준히 하신 분들한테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최근에 그 올렸던 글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. 온오프 커뮤니티의 두 가지 목적이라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이유는 이제 제가 온오프 커뮤니티를 운영을 해보고 또 실제 실패도 해보면서 과연 온오프라인 커뮤니티의 목적은 무엇일까, 그리고 이건 대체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해야 될까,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어, 대체 온오프 커뮤니티가 뭐가 있는지, 그리고 이분들이 어떤 식으로 해야 오래 가고 어떻게 했을 때 잘 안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예시를 들어봐 드리면은 네이버 커뮤니티가 사실 온오프라인의 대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걸 예시로 어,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오프라인 커뮤니티는 학교, 뭐 반상회, 동창회, 빨래터, 주막, 술집, 동아리 등등이 있습니다. 이 커뮤니티의 목적에 대해서 아시려면은 커뮤니티가 왜 생겼고 언제 생겼고 뭐 때문에 운영이 되고 있는지 아셔야 되는데, 어, 커뮤니티, 어, 우리나라 말로 그냥 한국어로 하면 모임 또는 어떤 집단 뭐 이런 걸로 해석이 됩니다. 다만 어, 그 군중심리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에서 여러 가지 집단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데요. 커뮤니티는 어, 목적을 가지지 않고 어, 서로 어, 그 어떤 특성, 어, 강제적으로 모이지 않는 집단이라고 좀 정의를 합니다. 그러니까는 어, 군대는 커뮤니티가 아닙니다. 물론 뭐 어떤 다른 측면에서 봐도 커뮤니티인데 어, 여기는 그냥 그 집단입니다. 어떤 특수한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는 집단이고요. 커뮤니티, 사회에서 진행하는 어떤 모임들은 대부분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. 예를 들면 빨래터, 어, 빨래를 하려고 모이다가 서로 대화를 하면서 의견을 나누고 또 거기서 정보를 교환하고 이런 커뮤니티를 사람들이 좋아합니다. 왜냐면은 어, 목적이 특별하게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좀 부담감이 되고요. 의무감이 많이 듭니다. 하지만은 어, 친구들하고 모일 때 뭐 어떤 금메달 따기 위해서 모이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는 굉장히 편안하고 사람을 좀 안정적이게 만듭니다.
어, 생각해보시면 뭐 학교의 동아리, 반상회, 그 다음에 뭐 동창회, 빨래터, 주막, 술집 이런 것들이 뭐 세상을 바꾸고자 정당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요. 어, 외부의 침입을 막고자 어떤 조직을 만드는 것도 아닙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는 더더욱 심한데요. 온라인 커뮤니티는 뭐 가장 대표적으로 페이스북, 카페, 인스타, 카톡방, 자동차 동호회, 뭐 오토바이 동호회 등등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왜 많은 사람들이 특별한 목적도 없는데 왜 많은 시간을 할애할까? 그리고 운영이 잘 되는 커뮤니티도 있고 그러지 않은 커뮤니티도 있는데 과연 이 두 개의 차이점 무엇일까라고 고민을 해봤습니다. 아, 결론은 첫 번째로 어, 커뮤니티를 오는 이유는 맞춤형 빠른 질문과 다양한 관점의 답변을 얻기 위해서라고 좀 판단을 내렸습니다. 예를 들면 과거에는 내가 그 어떤 질문을 하거나 어떤 궁금한 점이 생겼을 때 물어볼 사람이 집안에 어른밖에 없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커뮤니티 형성하는데 한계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어, 만약에 빨래터라도 갈 수 있다든지 또는 주막이라도 갈 수 있었더라면은 어, 그 나랑 비슷한 또래, 나보다 먼저 어, 그 경험을 했던 분한테 더 다양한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출산을 했을 때 지금은 맘카페나 또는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통해서 정보를 얻지만은 과거에는 정보를 얻을 때가 정말 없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어, 빨래터 또는 어떤 특정한 어, 그런 뭐 수선집 이런 데만 가서 정보를 얻어서 내 아이가 아플 때 또는 아이의 뭐 변이 노란색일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 정보를 아름아름 듣기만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못된 처치를 통해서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. 근데 최근에는 그 외에 온라인 커뮤니티가 많아지면서 어, 이런 것들이 점점 어, 맞춤형, 내 아이가 뭐 황달이 걸렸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또 이유식을 안 먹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맞춤형 답변을 서로 집단 지성으로 좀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하고요. 두 번째는 또 요거는 아마 많이 겨-, 운영을 해보신 분들만 알 수 있을 텐데요. 어, 나를 은근히 자랑하기 위해서 이 커뮤니티가 운영이 됩니다. 어, 사람들은 만났을 때 남의 자랑을 듣기를 싫어합니다. 예를 들어서 좋은 말도 열 번 이상 하면은 굉장히 부담스러운데요. 어, 나보다 뭐 뛰어나신 분이라고 해도 계속해서 내 자랑만 하면은 한 번은 듣겠지만은 두 번, 세 번, 그리고 계속해서 듣기 싫어할 겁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가능하면 이 자랑은 어, 최소화로 해야 맞습니다. 어, 근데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자랑을 하고 싶어하고 과시를 하고 싶어합니다. 아무리 그걸 막는다 그래도 그렇습니다. 근데 이거를 자랑을 딴 데 가서 하면 뺨 맞거나 또는 욕먹습니다. 그런데 내가 그 어떤 특정한 커뮤니티에 도움을 주면서 또는 그 커뮤니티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면서 이 그 자랑을 할 수 있는 장이 펼쳐진다. 이러면은 분명히 저는 어, 많이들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래서 예를 들어 보면은 이제 카페가 대표적인 어떤 커뮤니티인데요. 어, 랭킹 순으로 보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어, 있는데, 요런 입주자 카페 왜 생겼을까요? 당연히 그 이 주변에 뭐 어떤 중고 제품 또는 음식점 또는 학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무도 그 그냥 오프라인에서는 뭐 부동산 또는 슈퍼를 통해서밖에 알 수 없기 때문에 이런 게 생기는 거고요. 왕비의 군정, 저 뭔지 모릅니다. 근데 보시면은 어, 육십 대 분들이 모이는 카페라고 하네요. 근데 그, 그 요런 말들, 네, 뭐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어, 보시면은 자기의 그 어떤 자랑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모이는 겁니다. 이걸 만약에 내 인생 여섯 가지 신조 이런 거 그 부모님들이 많이 보내는 거죠. 자녀분들한테 보내면 처음에는 좋아하는데 가면 갈수록 싫어합니다. 근데 이제 여기서는 댓글이라도 달아주고 뭐 여러 가지 어, 그 서로 웃고 떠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고요. 음, 네, 캠핑고래 이런 것도 캠핑 관련해서 물론 물건을 팔지만은 이런 분들이 가끔 글을 올릴 때 여러 가지 그 자기가 캠핑을 어떻게 잘하고 있다 또는 어떤 거에 대해서 좀 자랑한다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런 자랑이 많아질수록 좋은 커뮤니티가 운영이 됩니다. 그거를 자연스럽게 올려줘야 됩니다. 디젤매니아라는 커뮤니티는 굉장히 유명한 카페고 그 남자들 사이에서 패션으로 굉장히 중요한 카페인데요. 여기에서도 그 자기가 운동한 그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많이 올립니다. 그리고 자기가 뭘 알고 있다 또는 어떤 거에 대해서 연구를 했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, 많은 사람들이 봐주길 원합니다. 그리고 꼭 이런 조회수나 댓글을 체크를 하고요. 그래서 만약에 지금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계시다 또는 운영할 계획이시다 이런 분들은 이런 어떤 사람들의 그 본능, 뭘 맞춤형으로 질문하고, 질문도 많이 있죠. 지금 야구 관련된 내용인데, 네, 그 콜라 남아서 만든 이거 자랑이죠. 음, 질문도 분명 있을 겁니다. 옷에 대해서. 이게 옷 관련된 카페인데 어, 옷 색조합 이상한가요? 그죠? 이런 거 물어보는 거죠. 네, 여름 옷 사는 건 좀 아깝죠. 물어보는 겁니다, 실제로. 그래서 어, 이런 질문과 자랑 이 두 가지 키워드만 가지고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운영하셔도 전 충분히 좋은 커뮤니티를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네, 오늘은 커뮤니티의 두 가지 목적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봤고요. 앞으로 좀 여러 가지 뭐 방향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더 궁금하신 건 일 인기업 아카데미 카페나 또는 어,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